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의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이 앉은뱅이가 오늘 인생에 있어서 이와 같은 기적과 이적, 꿈에도 꾸어보지 못했던 일을 스스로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가 일어난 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것은 그가 일어난 것으로 관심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바로 그 기적에 초점이 맞춰 있을 때도 많습니다. 그 이적에 초점이 맞춰질 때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다 기적과 이적을 은연중에라도 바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에 나도 이런 기적을 맛봤으면, 나도 이런 이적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입니다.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여러분, 앉은뱅이가 치료를 받고 이 기적을 체험하고 이적을 체험한 후에 성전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 그 기적보다도 더 큰 기적은 이가 성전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적을 체험했다 할지라도 성전에 들어가지 않고 지옥불에 떨어진다면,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 속에 있다면 이것은 축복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생의 대변환점을 겪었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놓여져 있다면 이것은 기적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포인트에서 진짜 기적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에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지요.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기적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응답받았다 합시다. 그러나 그의 신앙이 어느덧 예수를 믿는 믿음을 잊어버렸다면 과연 그 모습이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인생의 변곡점을 만났다 할지라도 그의 믿음이 시들어졌다면 이것이 축복이겠습니까? 이것이 과연 나를 살리는 일이었을까요? 결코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은 이 성문 앞에 앉아있던 이 앉은뱅이가 주의 능력으로 치료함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저주 속에 있다가, 하나님의 진노 속에 있다가 드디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놀라운 사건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이것은 아무런 의미를 보여주지 못하는 내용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서 예수님의 기적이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하면서 기적을 강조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기 자신을 증거하시기 위한 방법이었으며 이들을 진정으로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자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었고 주님의 방법이셨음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저 달을 가리켜 달이 참 밝다, 저 달을 보라. 그런데 많은 사람은 달을 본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손가락을 봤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달을 가리키고 있는데 왜 손가락을 바라보겠습니까? 이것은 서로가 포인트가 틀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포인트가 다르면 그가 느끼는 바도 다르고 그가 깨닫는 바도 다르고 그가 목표하는 바도 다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와 같은 이 흠이 있는 흠의 사람이 치료함을 받아 성전에 들어오게 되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말하고 있는데, 기적에 대해서만, 앉은뱅이가 나았다라고 하는 것만, 이 이적에 대해서만 말을 하고 보고 놀라고 초점이 거기에만 있다면 여전히 안타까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왜 이와 같은 사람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은총이 그에게 열려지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역사하는 사람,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 성령이 말하는 사람, 이 사람들은 성전이 보여지고 성전에 들어가는 것이 보여지고 성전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보여짐으로 나의 구원을 주님으로 인하여 감사할 수 있는 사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지는 그 사람, 구원의 사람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 성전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미문 앞에 앉아있는 이 사람과 같이 오늘 주님은 죄인된 우리를 이 성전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경배하게 하셨습니다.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이 있겠습니까? 이것보다 더 놀라운 사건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성경은 곧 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며 나의 기록인 것이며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말씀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힘든 사회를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 가운데서 오늘도 다시 한번 힘을 내 승리해 나가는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과 그 계획이 저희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셨음을 알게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